안녕하세요, 룩피셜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바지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바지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데님 팬츠, 편안하게 입기 좋은 sweat 팬츠, 또 미니멀하고 단정하게 입기 좋은 슬랙스, 여러 종류의 바지가 있지만 오늘 소개드릴 바지는 치노 팬츠입니다. 여러분, chino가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chino는 스페인어인데 십구 세기 말에 만들어졌다고 해요. chino의 뜻은 중국의라는 뜻인데 치노 팬츠의 원단이 중국에서 만들어지고 필리핀으로 수입이 되고, 미군이 필리핀을 식민지로 가지고 있을 때 미군들이 군복으로 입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미군들이 전역을 해서 이 바지가 편하고 입기 좋아서 일상생활에서도 입기 시작하고, 사람들이 또 그거를 보고 어, 저 바지 입기 좋고 이쁜 것 같아 해서 사람들도 입기 시작하고, 이렇게 지금까지 치노 팬츠가 오게 됐다고 합니다. 치노 팬츠, 보통 그냥 면바지라고도 많이들 부르시죠. 사실 저는 이 치노 팬츠는 별로 선호하지 않아요. 데님이나 sweat팬츠를 주로 입고, 이 면바지는 제가 어릴 때 구십 년대 말 이천 년대 초 이때 좀 유행이었는데 그때 많이 입고 그 이후로는 거의 안 입었던 것 같아요. 뭐 옛날 이야기 잠깐 해보자면은 옛날 그때는 어, 폴로 랄프로렌 chino가 인기가 많았었고, 근데 이게 가격이 좀 비쌌어요. 한 십만 원 초반대로 기억을 하는데 그 당시에는 굉장히 고가의 바지였던지라 그 폴로보다는 살짝 저렴한 한 만 원, 이만 원 정도 저렴했던 것 같은데, 빈폴 치노 팬츠도 많이들 입으셨고 또 많이 저렴했던 지오다노 치노 팬츠를 굉장히 많이 입으셨어요. 물론 폴로도 많이 입으셨었고요. 뭐 어쨌든 옛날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어, 치노 팬츠를 잘 안 입었었는데 제가 너무 한 스타일로만, 그냥 정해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로만 옷을 입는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치노 팬츠도 한번 입어볼까 해서 좀 찾아봤습니다. 제가 찾아봤던 chino들 먼저 같이 보실게요. 치노 팬츠가 솔직히 큰 특징이 없고 거의 기본템이다 보니 먼저 무신사 스탠다드부터 찾아봤는데 종류가 엄청 많았어요. 근데 전부 다 기장이 좀 짧더라고요. 저는 바지를 좀 길게 입는 편인데 무텐다드 바지들이 슬랙스도 그렇고 기장이 제 기준에서는 좀 대부분 짧아서 그냥 이렇게 구경만 해봤습니다. 그치만 어, 뭐 이렇게 길게 입는 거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딱 떨어지는 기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가성비가 너무 훌륭하고 선택지도 굉장히 많으니 저렴하게 chino 하나 구하고 싶다 하시면 무텐다드부터 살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디키즈 팔칠사를 봤는데, 요 상품은 제가 예전에 한번 구매를 했었는데 이사할 때 어디 버린 것 같아요. 그 입기도 한 한 번 정도밖에 안 입었어요. 어, 디키즈 팔칠사 같은 경우는 좀 스트리트 스타일에 가장 잘 어울리는 치노 팬츠라고 생각을 하는데, 기장도 리바이스처럼 뭐 삼십 인치, 삼십이 인치, 삼십사 인치 이런 식으로 기장이 나오고 또, 음, 색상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근데 제가 한 번밖에 안 입고 버리게 된 이유는 좀 너무, 너무 뻣뻣한 느낌이었다 이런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사이즈 실패를 했는데, 보통 바지를 입을 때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는데 저는 요 배꼽 밑에 그 골반 있는 부분에 허리를 대충 맞추거든요. 근데 이 디키즈 팔칠사 같은 경우는 배꼽 위쪽으로 허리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좀 이렇게 배꼽 밑으로 바지를 입으시는 분들은 어, 허리를 좀 upsizing해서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게 허리가 생각보다 굉장히 작아요. 어쨌든 디키즈 스트리트 스타일로 입기도 좋고 뭐 사이즈만 잘만 맞추시면은 여러 스타일에 두루두루 입을 수 있는 옷이기 때문에 또 가격도 무텐다드랑 비슷하거나 살짝 비싸서 가성비도 굉장히 좋은 상품입니다. 뭐 네이버에 검색만 해봐도 파는 곳이 굉장히 많고 심지어 쿠팡에도 팔고 있어요. 쿠팡에 보면은 뭐 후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좀, 어, 할인을 가장 많이 받으실 수 있는 곳에서 디키즈 팔칠사 상품도 한번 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이제 조금 가격대가 올라가는데, 어, 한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사이인 것 같아요. 제가 처음 요 가격대에서 봤던 상품은 아웃스탠딩 상품인데, 아웃스탠딩이라는 브랜드가, 어, 어떻게 보면 꽤 가성비가 좋아요. 물론 스파 브랜드나 무텐다드 이런 상품들, 이런 브랜드들보다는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인데 뭐 퀄리티가, 어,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뭐 이 정도 퀄리티에 이 정도 가격이면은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아웃스탠딩 chino도 제가 입어보지는 않았지만 꽤 괜찮아 보여요. 그래서 아웃스탠딩 chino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브론슨이라는 브랜드인데 이 브랜드가 중국 브랜드예요. 그래서 중국 하면은 약간 신뢰도가 떨어질 수 있는데 요즘은 중국 브랜드들도 옷 꽤 잘 만듭니다. 의류 자체를 잘 만들어요. 제가 어, 이, 저도 이렇게 작게나마 의류 브랜드를 하고 있으니까 이 일에 관련 없는 사람들보다는 조금 더 알 수 있는데, 어, 중국도 예전처럼 막 그렇게 막 너무 안 좋은 옷을 만든다는 건 좀 편견이고요. 요즘은 중국에서도 의류 꽤 잘 만듭니다. 퀄리티 좋게. 물론 너무 가격이 낮은 상품 같은 경우는 한번 보고 아 이게 뭐야 하실 수 있는데, 뭐 가격대가 좀 있는 상품, 뭐 우리나라에서 무신사나 이런 데 많은 브랜드들 정도의 가격으로 파는 중국 상품들 보면은 퀄리티 꽤 괜찮습니다. 또 그리고 특히나 브론슨은 우스갯소리로 막 대륙의 실수라고 할 정도로 퀄리티가 굉장히 좋다고들 하셔가지고 한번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아웃스탠딩이랑 브론슨은 제가 생지를 구매했었어요. 그래서 브론슨 같은 경우는 구매해서 입어보고 반품을 하긴 했는데 막 옷이 안 좋아서 반품을 한 건 아니고 진짜 그 딱 생지, 그 빳빳한 느낌이 갑옷처럼 이게 너무 강해가지고 너무 불편해서 요거는 반품을 보냈고, 아웃스탠딩 생지는 어, 아마도 워싱이 좀 진행된 상태의 상품을 판매하라는 것 같은데 뭐 입기 굉장히 편해서 어, 아직도 잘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생지에 관련해서는 뭐 다음이나 다다음 영상에 한번 다뤄볼 예정이니까 그때 아웃스탠딩, 브론슨 한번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뭐 치노는 뭐 이렇게 그냥 모니터로 보기만 했지만 어, 꽤 괜찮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한 팔만 원에서 십만 원대의 치노를 한번 입어보고 싶다 하시면은 요 두 브랜드의 치노 한번 보시고 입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제가 이제 구매한 상품들인데요. 가격대가 조금 더 올라갑니다. 십오만 원대인데요. 요 상품은 알와이오라는 브랜드의 치노 팬츠고요. 제가 이렇게 시착만 해보고 아직 입고 나가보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받아서 입어보니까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느낌이라서 어, 그냥 구매를 확정을 하게 됐어요. 요 브랜드는 제가 주우재님 유튜브랑 인스타에서 보고 어, 저 브랜드 되게 괜찮고 요 치노 팬츠 괜찮은 것 같은데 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딱 제가 원하는 느낌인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 입어보니까 실제로 딱 제가 원하던 느낌이 나와서 요거는 구매 확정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즘 좀 이 의류 쪽에 이슈가 있는 게 와이케이케이 가짜 지퍼를 사용한 데가 좀 있다고 하는데, 이 상품은 요렇게 택도 같이 와서 정품입니다. 그리고 심심하지 않게 이렇게 뒤에 라벨이 봉제가 되어 있어요. 이 부분 굉장히 포인트가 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원단이, 요 치노 팬츠는 코튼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폴리가 섞였다고 나오는데, 어, 보통 면, 면 원단, 코튼 원단을 생각할 때 저도 예전에는 그랬었는데 폴리가 섞이거나 다른 게 섞이면 안 좋은 거고, 어, 면 백, 코튼 백 퍼센트의 원단이 가장 좋은 거다, 이런 편견을 저도 예전에 좀 가지고 있었는데, 제가 직접 옷을 만들고 판매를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꼭 그런 것만은 아니더라고요. 원단 시장을 가보면은 예전에는 코튼 백 퍼센트인 원단이 굉장히 많, 많았고 비쌌었는데 요즘은 그렇지도 않아요. 어, 폴리 섞이고 다른 게 섞인 원단들도 굉장히 많고, 저도 직접 만져보고 보면은 어, 이게 더 코튼 백 퍼센트의 원단보다는 좀 특색 있고 내가 원하는 스타일의 옷을 만들 수 있겠다, 이런 원단도 굉장히 많아요. 가격도 뭐 거의 같아요. 딱히 뭐 코튼 백 퍼센트라고 해서 더 비싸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물론 코튼 백이 굉장히 좋은 원단은 비싸겠지만요. 어쨌든 뭐 내가 이 옷을 이런 스타일, 이런 느낌으로 만들고 싶어 했을 때 오히려 코튼 백 퍼센트보다는 이런 폴리가 섞이거나 다른 원단이 섞인 원단이 어, 더 느낌을 낼 수 있는 경우도 꽤 많기 때문에 어, 저도 그렇지만 이제는 다들 어, 무조건 코튼 원단은 코튼 백 퍼센트 원단이 제일 좋은 거다라는 편견은 좀 버릴 때가 된 게 아닌가 싶어요. 뭐 이 상품도 좀, 어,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이 원단과 핏 부분인데, 어, 폴리가 섞인 원단이라 그런지 오히려 좀 더 부드럽고 좀 더 밑으로 차르르 흘러내리는 느낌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 상당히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음, 주우재님 효과로 이 알와이오라는 브랜드가 인지도도 점점 높아지고 있는 것 같고, 한번 보시면은, 어, 미니멀한 스타일의 옷들이 대부분 이 브랜드의 특징인 것 같은데, 옷 이쁘고 굉장히 컬러 같은 걸 잘 쓰는 것 같아요. 컬러가 뭐 저는 레드 계열을 좋아하는데 굉장히 쨍한 레드 계열의 상품들도 있고 뭐 전체적으로 꽤 괜찮은 브랜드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 이 치노 팬츠는 이 브랜드에서 또 가장 인기가 많은 품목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이 색상도 다양하고 또 종류도 한 두세 가지 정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시고, 이 바지는 한번 반품을 하시더라도 구매를 하셔서 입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마 입어보시면 대부분 만족하실 것 같아요. 자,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치노 팬츠인데요. 이 상품도 제가 구매를 한 상품이고요. 가격대가 가장 높습니다. 십구만 원대인데 브라운야드의 치노 팬츠고요.
이 chino는 아마 일반 명품을 빼놓고는 제가 오늘 소개드리는 chino 중에 가장 끝판왕이지 않나 싶어요. 브라운야드 브랜드 자체가 굉장히 유명하고 퀄리티도 좋기로 유명하고요. chino도 꽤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매를 해봤는데 어, 앞서서 소개드린 알와이오 chino처럼 좀 부드럽고 어, 밑으로 떨어지는 느낌의 chino입니다. 원단이 정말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화면으로는 잘 안 나오는데 마치 이렇게 만져보시면은 기모처럼 약간 털이 정말 미세하게 올라와 있는 듯한 촉감인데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이 촉감이 정말 원단 너무 좋고요. 그래서 좀 자세히 찾아보니까 원단이 굉장히 명품 원단을 사용했다고 나옵니다. 영국의 브리스베인 모스 원단을 사용했다고 나오는데 이 원단은 명품 브랜드인 에르메스, 구찌, 프라다에서도 쓴다고 해요. 코튼 원단에 굉장히 명품 브랜드 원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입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누구나 만족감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가격이 너무 비싸서 조금 망설여지는 부분이 있기도 한데 저는 그래도 이 상품 입어보고 괜찮아서 구매 확정했습니다. 요 허리 부분에 adjust라고 하죠. 이렇게 사이즈 조절을 조금은 할 수 있는 요 adjust가 달려 있고요. 원단이 진짜 너무 좋아요. 원단이 정말 너무 좋아가지고 이 상품은 진짜 강력 추천드립니다. 장점이 굉장히 많은 옷인데 단점이 굉장히 크죠. 십구만 원대 <laughs> 너무 비싼 감이 있는데 어, 치노 팬츠라는 품목 자체가 유행을 크게 타지 않고 또 앞에서 말했듯이 굉장히 좋은 원단, 명품 원단을 사용한 상품이니까 이 치노 팬츠 한 십 년 입는다 생각하시고 그냥 한 번에 좀 이렇게 가성비 좋은 제품들 한 번에 뛰어가지고 뛰어넘어서 바로 이 상품 구매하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려요. 이거 원단 계속 얘기하지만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가격값을 충분히 하는 것 같으니까 요 브라운야드의 chino, essential chino입니다. 이 상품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오늘 치노 팬츠를 몇 가지 소개를 드렸었는데 치노 팬츠 하면은 다들 알다시피 뭐 요즘 유행하는 와이드 스타일이나 뭐 예전에 유행했던 슬림한 스타일로 나오지 않는 이상 대부분 생각하시는 그런 클래식한 치노 팬츠의 핏 이렇게 나오고 대부분 거기서 벗어나지 않는 핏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치노 팬츠를 착용을 하시면은 바지에 맞춰서 전체적으로 클래식하게 스타일링을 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좀 가끔은 그런 전형적인 치노 팬츠에 맞는 스타일링에서 벗어나셔서 좀 더 편하고 자유로운, 뭐 예를 들면은 어, 스트리트 스타일에도 chino를 입을 수 있다. 물론 좀 이상할 것 같기도 하고 언밸런스해서 아, 좀 입기 좀 그래 하실 수도 있는데 뭐 또 그게 하나의 새로운 스타일이자 멋이 아닐까 싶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클래식한 스타일을 좀 좋아하지는 않아요. 좀 편하게 입는 걸 좋아하고, 음, 편한 캐주얼이나 좀 미니멀에 가까운 스트리트 스타일을 좋아하고 많이 입는 편인데, 어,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 셔츠도 클래식의 교과서라고도 할 수 있는 브랜드 폴로 랄프로렌의 스트라이프 셔츠인데, 저는 좀 전형적으로 입기보다는 전형적으로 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제 딴에는 조금 oversizing을 많이 해서 좀 더 편하고 다 이렇게 풀어 헤치고 이렇게 목걸이를 하거나 팔찌를 해서 조금 더 클래식에서는 살짝 벗어나는 스타일링을 해서 입는 편입니다. 뭐 이런 것처럼 어, 여러분들도 조금은 치노 팬츠라고 해서 꼭 클래식하게 입어야 돼 이런 것에서 좀 벗어나셔서 조금은 자유로운 스타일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올리는 기준으로 올겨울 들어 가장 추운 것 같아요. 이제 이번 주가 마지막 추위인 것 같은데 아마 다음 주나 다다음 주부터는 봄 옷들을 슬 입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치노 팬츠도 봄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품목이죠. 그러니까 오늘 소개해드린 치노 팬츠들 한번 살펴보시고 괜찮으신 상품이 있으시면 한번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laughs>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